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2019년도 오늘 12월 16일, 이제 12월도 점차 한 해가 저물어가는 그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2019년도 토지시장에 있어서 앞으로 2020년도에는 어떠한 지역이 과연 투자 지역으로서 각광을 받을 것인가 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는 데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땅값은 귀신도 모르고요. 땅값에 대한 그런 토지에 대한 그런 예상, 그런 앞으로 가격이 어느 지역이 과연 폭발적으로 뛰어오를 것인가 하는 그 내용은 신이 아닌 이상 다 알 수는 없지만은 그동안의 경험과 또 학문 연구라든지 그동안의 그런 노력은 그런 그 노력 그 결과를 가지고 제가 아는 데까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자, 과연 2020년도에 토지시장의 추천 지역은 과연 어디일까? 저는 수도권을 꼽고 싶은데 이 수도권에서도요, 가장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2019년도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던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백암면, 그만큼 거래도 많았고 토지 투기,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게 상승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던 겁니다. 자, 그 지역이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과 원삼면, 학일, 문촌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2020년도에 가장 각광을 받을 때가 용인시 처인구에서는 바로 양지면 일대 요 지역을 여러분들이 2020년도에는 아마 괄목할 만한 그러한 지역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바로 135만 평이 개발되는 하이닉스 수혜지, 여기 하이닉스 수혜지 나오죠. 원삼 인터체인지와 고삼 인터체인지. 그래서 하이닉스 수혜지가 있는 곳이 바로 양지면, 지금 원삼면 학일리, 문촌리 지역은요, 원삼 인터체인지가 생기는 그 주변이라고는 하지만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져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관심에 아마 포커스를 가져둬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저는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용인시 처인구 일대를 관심을 가져라는 것을 토지시장의 첫 번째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자 하는 데는 안성 북부 지역입니다. 자, 안성 북부 지역이 여기가 이제 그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바로 밑에 있는 데가 보개면과 고삼면인데, 안성에서는 지역적으로 따지자면 안성 북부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보개면, 고삼면, 삼죽, 일죽, 동안성 인터체인지, 자, 요 지역을 제가 또 지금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뭐냐? 바로 부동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버블 이펙트라는 풍선 효과. 원삼면과 백암면을 토지거래 허가구로 묶다 보니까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양지면과 보개면, 고삼면, 삼죽면 일대가 지금 부메랑 효과로서 풍선 효과로서 그만큼 거래라든지 또 여러분들이 2020년도에 토지시장에서 핫하게 떠오르는 지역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절대적으로 실패가 없다는 것을 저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은 1, 2차 벤더 또는 창고, 공장 입지라든지 전원생활지로서 손색이 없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자, 세 번째로 제가 수도권에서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지역은 평택 고덕, 고덕 신도시 주변, 또 삼성전자 배후 수혜지. 여기 삼성 평택 반도체 제2 생산라인이 증설이 되면서 이쪽도 지금 뜨겁게 달고 오르고 있는 입장이고, 고덕 신도시 이 주변 지역이 앞으로 2020년도에도 계속적으로 각광을 받을 것으로 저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조금 떨어졌지만은 세종시입니다. 이 세종시는 제2경부고속도로 개통 수혜지 그 주변 지역, 특히 서세종 인터체인지라든지 이런 제2경부고속도로의 개통 수혜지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한다면은 틀림없이 토지 투자에서 성공할 것이라는 것을 저는 자신장담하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경기 서북부 쪽입니다. 자, 거기 고양 장항지구라든지 또 그 주변에 개발되는 산업단지, 교통 접근이 아주 좋은 그러한 수혜지가 곳곳에 경기 서북부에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 토지 투자를 만약에 꿈꾸고 계신 분이라 있으신다고 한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용인시 1번에 나와 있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일대, 자, 그 다음에 안성 북부 지역의 보개면, 고삼면, 삼죽면, 자, 세 번째로 평택 고덕 신도시 위에 삼성전자 배후 수혜지, 네 번째로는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 제2경부도라고 그러죠. 거기에 개통 수혜지가 있는 서세종 인터체인지 부근이라든지, 다섯 번째로 경기 서북부도로 교통 접근성이 좋은 그런 고양 장항지구라든지 이런 지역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시고 투자에 임하신다고 한다면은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수혜가 많을 뿐더러 토지 가격이 급등이 상승 우려가 있는 그런 지역을 제가 다섯 군데를 바로 2020년도에 토지시장 추천 지역으로서 선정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2020년도에 토지 투자를 해서 부자가 될 것을 기원을 하고요. 땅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땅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고 땅값은 또 우리 인간들을 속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2019년 12월이라고 하지만은 우리 부동산의 현상 중에서 아파트 시장, 지금 강남이라든지 일부 지역에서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가격이 오히려 더 지금 몇 군데는 뛰고 있고 그러지 않은 또 많은 지역이 아파트 가격은 또 그렇게 강남이라든지 송파라든지 이런 지역보다는 우리가 마용성이라고도 얘기하는데 마포라든지 용산이라든지 또는 성동구 쪽에 그런 쪽에 많이 떠오르고는 있지만은 그건 아파트 시장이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2020년도에 토지 시장 상당히 저는 호재거리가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도에는 총선이 지금 바로 붙잡혀 있고요. 에타라고는 그런 예비 타당성 면제를 해주는 그런 경기 북부 지역이라든지 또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그런 인터체인지 주변이라든지 그런 수혜지를 여러분들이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다고 한다면 절대로 투자에 실패가 없다는 것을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연구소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2019년도에도 다사다난했지만은 2020년도에 수도권 특히 제가 말씀 이 5가지 지역의 토지 시장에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절대적으로 경제적 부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손해가 없이 여러분들의 부를 창출하는 원천지가 될 것임을 저는 확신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2020년도 토지시장 전망과 토지시장의 가격이 오를 수 있는 5군데의 추천 지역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